안녕하세요. 야구 동영상 저장소입니다. 오늘은 야구계의 거장, 명장이라고 불리는 김성근 감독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야구계에 많은 것들을 남긴 김성근 그는 누구인가? 야신으로 불리는 김성근 그는 어떠한 삶을 살았고 야구계에 남긴 업적은 무엇이길래 야신으로 불리게 된 것일까? 김성근 감독의 최대 업적으로 뽑히는 것은 이천칠 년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부임 후 이천칠 년 이천십 년까지 일 일 이 일의 순위로 사 년간 우승을 이끌었던 점이다. 그리고 대중들에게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부분이기도 하다. 김성근 감독의 어린 시절. 김성근 감독은 일본 교토에서 태어나 야구를 시작했다. 중학교 당시 우익수 포지션이지만 그때 당시에는 우익수가 가장 못하는 사람이 보는 포지션이라고 표현을 했다. 김성근 감독은 고교 진학 당시 야구 명문고에 진학하고 싶었으나 또래 일본인들보다 야구 실력이 부족하여 진학을 할 수 없었다. 대신 공립고교인 가츠라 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었다. 가츠라고는 야구부가 있긴 하였으나 야구부라고 하기 민망할 정도의 야구부였다고 한다. 자서전이나 인터뷰를 통해 살펴보면 일반 고등학교의 클럽 활동 같은 개념의 야구부 수준이었다고 한다. 자서전을 보면 훨씬 열악한 상황 속에서 야구 훈련을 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제대로 된 운동장도 없었고 글러브나 방망이들도 제대로 갖추지 못했던 것으로 보인다. 돌멩이를 강으로 던지며 훈련하던 게 전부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라고 한다. 야구 잡지를 보며 야구 동작을 따라하는 것이 야구 연습에 가장 도움이 될 정도였다고 한다. 야구부 감독은 일반 과목 선생님이었으며 선수들이 부족하여 다른 운동부에서 선수를 꾸어와서 경기에 나갈 정도였다고 하니 전국대회는 꿈도 못 꿀만 아니라 야구 선수로서의 대학 진학은 물론 선수로 진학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에 가까웠다고 한다. 이렇게 김성근 감독의 야구 인생은 막을 내리려고 했다. 그러나 고등학교 삼 학년 되던 시절 천구백오십구 년 김성근 감독은 제일동포학생야구단에 뽑혀 한국으로 처음 방문을 하게 되었다. 그 당시 김성근 감독의 모친은 북한의 선전인 만민이 평등하며 모두가 쌀밥에 고깃국을 먹을 수 있는 부유한 나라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에 혹하여 온 가족이 제일교포 북송사업에 지원했었다. 모든 서류 절차를 마치고 북한으로 들어갈 일만 남았는데 한국에서 돌아오자마자 김성근 감독은 어머니를 설득하였다. 듣던 것과는 많이 다르다. 한국도 나름대로 발전하고 있다고 설득하였고 중요한 것은 북한에 야구가 없었기 때문에 북한보다 남한으로 가는 것을 원했다. 그리고 그의 설득 끝에 가족은 북한행을 포기한다. 그 후 성인이 된 김성근 감독은 천구백육십일 년 제일교토 선배의 도움으로 한국의 교통부 실업야구팀으로 입단을 하며 한국 야구계에 발을 디딛게 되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이 년 기업은행으로 이적을 했다. 아시아 야구 선수권에 나가서 준우승도 기여하고 천구백육십삼 년 대통령배 가을리그 경기에서 노히트 노런 사사구 한 개를 기록하는 위력적인 투수였지만 구 경기 연속 완투 등의 선수 신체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한 시절 경기를 뛰었고 잘못된 야구 지식 등으로 인해 천구백육십구 년 이십칠 세의 어린 나이에 선수 생활을 그만두게 된다. 그 이후 김성근 감독은 태평양 돌핀스의 돌풍 시절 쌍방울 레이더스 감독 시절 혹독한 훈련을 통해 결실을 맺으며 홈구장 십칠 연승, 전주종합운동장 쌍방울 레이더스가 세운 기록 현재까지도 KBO 역사에서 깨지지 않는 기록으로 신화처럼 남아있다. 꼴찌의 선수단을 리빌딩하여 리그 정상위권 팀으로 만든 사람이기도 하다. 김성근 감독은 이천육백사십육 경기 천삼백팔십사 승 육십 무 천이백이 패로 이십삼 시즌 삼 회 한국시리즈 우승 정규리그 우승을 거두었고 김성근이 부임하던 팀에는 늘 관중이 쏟아졌다. 태평양, 쌍방울, 에스케이, 한화 이글스까지 이제 그는 야인의 길을 걸으며 제이티비씨 최강몬스터즈 은퇴한 선수들이 있는 예능팀에서 감독직을 맡게 되었다. 인터뷰에서 김성근 감독은 마지막으로 프로 지도자 생활을 그만둘 때 아쉬움이 전혀 없었다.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쏟아냈구나 싶었다며 싸워서 이겨야 한다. 힘들다고 생각하면 지고 들어가는 것이다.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분도 최고가 되기 위해 모인 것 아닌가. 일반적인 아이디어나 상식으로 접근하면 최고가 되기 어렵다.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말했다. 이제 그의 팬으로서 김성근 감독도 야구로 힘들어하지 않고 야구를 즐기며 생을 보냈으면 하는 마음이다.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한순간도 포기하지 않으면 끝끝내 이기는 것, 내가 증명할 수 있는 건 그것뿐이다.